잡기로 잡기 이러시는 거 아니야? 국산 스쿠터 클럽의 카페 매니저이고요. KR모터스 안산 대리점을 하면서 아퀼라 성지라고 불리는 럭샵의 럭 대표입니다.
잘 지내셨습니까, 선생님?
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깨지는 거예요? 아, 스크린 한 장 들어있어, 한 장.
아...
아, 그 스크린 몇 개 안 들어있어? 아, 이 정도가 이상이 없어.
네. 이거
십만 킬로 사서 제거 없는겨.
선생님 이거 잠깐 이렇게 놔두죠? 예.
욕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
아, 예. 아이, 뭐 영상 내리면 돼요. 예. <laughs>
아, 진짜 욕해주고 싶다.
이 윈도우 스크린 그럼 저희 설치는 여기서 해주시는 건가요?
저한테 장착하러 오시면 제가 장착해드리고, 이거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으세요. 에스에이치씨 홈페이지나 버그만 윈도우 스크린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.
아, 버그만용밖에 없나요?
오토바이 전기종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.
저희 국산 스쿠터 클럽은 수입차는 가입이 안 되는 거죠?
네.
아, 국...
아, 가입이, 가입이야 되겠죠.
아, 가입은 돼요?
어, 어.
국산 스쿠터만 가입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근데 지금 가입돼 계신 거예요? 아, 그렇군요. 아, 예.
우린 또 사람 대 사람이라 사람이 좋아서.
예.
아, 눈, 아, 느껴서 눈물 들어갔잖아요.
그 라이딩도 수입차도 같이 라이딩 해도
네, 뭐 원하는 기종이면 누구나.
아,
근데 약속하고 안 나오면 그다음부터 빨갱이 돼요. 아, 나 오늘 투어 나갑니다 그러고 안 나가면 여러 사람한테 혼나죠.
라이딩 하게 되면 많이 오시나요? 한 몇 분 정도?
이제 코로나 때문에 정모란 개념이 없어졌어요. 그냥 몇몇 분들이 만나서 그냥 좋은 사람끼리는 이렇게 다니는데 아직까지도 조심스러워요.
안녕하세요, 에단입니다. 에이치씨 순흥 대표님하고 경기 시흥 럭샵 대표님께서 윈도우 스크린을 개발을 해 놓았고요. 감사하게도 럭샵 대표님께서 윈도우 스크린을 장착해 주셨습니다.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주행을 많이 막아주고요. 벌레를 막아주는 용도로 매우 좋았습니다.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이 좋았고요. 전기종에 오토바이 윈도우 스크린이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실 라이더님들을 위해 내용란에 업체 정보를 남기겠습니다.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든 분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. 구독해주신 형님들, 누님들, 친구들, 동생님들, 라이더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